스토리텍 해야지. 스토리텍 그림 그릴 거야. 나도 그리티 재밌겠다. 내 주위는 다 금발이겠네. 다 금발로 바꿀 거야? 그러면요? 그럼 다 내 정신 같잖아. 그게 목적 아니었음. 넌 L형의 애인들과 R명의 배우자를 얻을 것이다. 여짜는데? 짜는데 이살. 아, 탐난다. 아, 고백한다고 친구로 지내자? 차버리면 그만이야. 결혼식에 안 오겠노. 돈 뜯어! 연애를 안 해봐서 왜 현실적이야. 에라이 로맨틱해 짜증나기 싹 가는 애들이 좋아함. 자기야 뭐해 기다리시 그리고 있었는데 그동안 많이 그렸잖아. 가끔 외식도 해야지. 어떻게 사람이 한 가지만 먹고 사니. 헬리 개 귀여워. 공식님 친구가 불가능하다니. 연인부터 시작이지. 말 사람들 인성 개쓰레기. 의사라는 새끼는 치료비 뜯고 템도 뜯고 도적이 따로 없는데 PR 개새끼. 조자마트 최고. 에라이 자본주의 짱. 난 미래에 투자한다 줄이고. 그게 뭔데 가자 조자로. 벌써부터 뒷목 땡기네. 모두가 불륜하니 나도 불륜하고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니야. 춘장님의 비밀 연애 지켜보기. 인연임을 깨달았다. 사랑했다. 잘 살아라.